안정된 투수력을 갖고 있는 삼성인데요.
네.
역시 올 시즌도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것은 선발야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네. 정말 많은 대기록들을 남겨놓고 있는 삼성이고요. 오늘 길은혜 씨가 시구를 하겠습니다.
모처럼 왼손잡이인데요.
네. <laughs> 왼손잡이 참 좋았어요.
예.
어우, 잘 던졌어요. 아, 뭐 드라마 그리고 영화에서도 활약을 하시는 분이죠?
예, Tell Me Something 출연도 했었고요.
네.
그 오렌지 마말레이드에서 조아라 역을 맡고 있습니다.
왼쪽, 가운데, 오른쪽에 보겠습니다. 와 그리고 김소라님이 인사드리겠습니다.